새로운 시작은.
안녕하세요. 푸깡입니다. 청주시에 위치한 옛날 소머리국밥으로 유명한 장터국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겨울 별미로 각광받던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소머리국밥인데요. 추운 겨울 뜨끈뜨끈한 소머리국밥 후딱 말아먹고 나면 배가 든든한 게 천하를 얻는 듯 남부러울 게 없었죠. 그래서인지 옛날 장터국밥 맛 그대로 살린 조치원 방면에 있는 민속촌을 방문했는데요. 오늘은 복날이라 손님들이 북새통을 이루었고요. 광해면 서평리에 위치한 민속촌 소머리국밥은 푸짐한 고기에 진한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사장님이 사대가 같이 사는 대갓집에 살면서 음식 솜씨가 워낙 좋은 시할머니로부터 소머리국밥이며 모든 음식을 배웠다고 하네요. 할머니의 소머리국밥 맛은 온 동네가 다 알아주었는데요. 사장님은 그 맛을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열정을 쏟아서 그런지 여느 식당과는 맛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진한 국물 맛이 개운하고 고기 양도 푸짐하게 들어가서 얇게 썬 고기를 건져 특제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고기가 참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식감이 입안의 풍미가 더욱더 살려주고요. 머릿고기는 순 우리 한우로만 쓰는 것이 이 집 소머리국밥의 비결인 것 같아요. 노릿한 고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 남녀 노소 구분하지 않고 많이 찾아주시는 가게였습니다. 양념이 잘 배인 맛깔스러운 김치랑 길게 썬 깍두기 맛도 별미였고요. 소머리국밥을 다 먹고 나면 후식으로 수정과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수정과도 시원하면서 입안을 개운하게 해줘 너무 좋았습니다. 가격은 국밥 기준 보통 구천 원, 특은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저는 특으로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소머리국밥 맛이 소문이 나면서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대부분 단골 손님이 많다고 하네요. 소머리국밥이 골다공증이나 수술 회복에 좋다고 찾아오는 손님이 있고요. 진한 국물 맛을 반해 부모님 사다 드린다며 포장해가는 손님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이상 청주시 강내면에 위치한 민속촌 소머리국밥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푸깡 리뷰는 계속됩니다. 이상 푸깡이었습니다.